16장 이스라엘 자손은 온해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 신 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제 2월 15일이라 이스라엘 온해중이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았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온 회중으로 줄려 죽게 하는도다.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이같이 하여 그들이 나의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내가 시험하리라.제 6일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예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것이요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우리가 누구간데 너희가 우리를 대하여 원망하느냐?모세가 또 가로되. 여호와께서 저녁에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에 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신 너희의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니라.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오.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회중에게 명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해중에게 말하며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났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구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리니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사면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세미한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의 식량대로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인수대로 매 명에 한 오멜씩 취하되, 각 사람이 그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취할지니라 하셨느니라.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기 식량대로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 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의 말을 청종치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기 식량대로 거두었고 해가 뜨겁게쪼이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제 6일에는 각 사람에게 갑절의 식물 곧 하나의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이 모든 두목이 와서 모세에게 구하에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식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이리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모세가 가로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오늘은 여호와께 안식일인즉.오늘은 너희가 그것을 들에서 얻지 못하리라.6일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제 7일은 안식일인즉.그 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제7일에 백성 중털어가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하다 요하가 너에게 희 안식일 을 주므로 제 6일에는 이틀 양식을 너에게 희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제 7일에는 아무도 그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제 7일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였으며 가시 갖고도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가로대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 대대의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낼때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라 하셨다 하고 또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이 사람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40년 동안 만나를 먹되 곧가난안 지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만나를 먹었더라 오멜은 에바 1 0분후 1이더라 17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듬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가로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요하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물에 가라매 그들이 모세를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생축으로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일까 그들이 얼마 아니면 내게 돌질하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하수를 치던 내집 방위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거기서 호렙산 반석 위에 너를 대하여 서리니 너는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맞사라 또는 물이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요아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요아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습니더라 때에 아말렉이 이르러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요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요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 놓아 그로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우리 하나는 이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요수아가 칼날로 아말렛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 요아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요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모세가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하니시라 하고 가로되여호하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하가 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18장. 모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들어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내었던 그 아내 십보라와 그두 아들을 데렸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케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 방에서 계기되었다"하며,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 칼에서 구원하셨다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 아내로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전언하되 그대의 장인 나 이드로가 그대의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두 아들로 더불어 그대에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무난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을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그 장인에게 고함에 이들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모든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가로되. 요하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예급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예급 사람의 손 밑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요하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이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본재물과 희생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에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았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의 곁에 섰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가로되 그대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미뇨? 어찌하여 그대는 홀로 앉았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대의 곁에 섰느뇨? 모세가 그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오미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편을 판단하여 하나님의 윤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하는 것이 선하지 못하도다. 그대와 그대와 함께한 이 백성이 피연 기력이 세하리니 이 일이 그대에게 너무 중함이라 그대가 혼자 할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그대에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그대와 함께 계실지로다. 그대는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있어서 소송을 하나님께 베풀며 그들에게 윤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계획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그대는 또온 백성 가운데서 제덕이 겸전한 자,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 무방하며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를 빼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로 때를 따라 백성을 판단하게 하라. 무릇, 큰 일이면 그대에게 베풀 것이고, 무릇, 작은 일이면 그들이 스스로 판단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그대와 함께 담당할 것인 즉, 일이 그대에게 쉬우리라. 그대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그대에게 인가하시면, 그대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제 덕이 겸전한 자를 빼서 그들로 백성의 두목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해 그들의 때를 따라 백성을 판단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베풀고 쉬운 일은 자단하더라. 모세가 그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니라. 19. 이스라엘 자손이 애국당에서 나올 때부터 제3월 곧 그때 그들이 신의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리비딤을 떠나 신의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요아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너는 이같이 야곱 족속에게 이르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구하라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모세가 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우리가 다준행하리이다모세가 백성의 말로 여호와께 회보하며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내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으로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모세가 백성의 말로 여호와께 요하께 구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케 하며, 그들로 옷을 빨고 예비하여 제삼일을 기다리게 하라."이는 제삼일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 신의 산에 강림할 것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사면으로 지경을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삶과 산에 오르거나 그 지경을 범하지 말지니 산을 범하는 자는 정령 죽임을 당할 것이라. 손을 그에게 대미 없이 그런 자는 돌로 맞아 죽임을 당하거나 살을 쐬어 죽임을 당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물어나고 살지 못하리라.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격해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예비하여 제 3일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말라 하니라. 제 3일 아침에 우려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진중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섰더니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십니다. 그 연기가 온기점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그 창곡대기에 강림하시고 그리로 모세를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신칙하라.백성이 돌파하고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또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로 그 몸을 성결이 하게 하라.나 여호와가 그들을 돌격할까 하노라.모세가 여호와께 구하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여 이르시기를 산사면의 지경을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돌파하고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돌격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고하니라. 20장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일러가라사대 나는 너를 예굽당 종대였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요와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니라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에 일컫지 말라. 나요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 때읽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여섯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제 7일은 너의 하나님 요와의 안식일인즉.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육축이나 내문안에 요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요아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요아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요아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가늠하지 말지니라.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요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낙이나 물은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묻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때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강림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섰고 모세는 하나님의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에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가 진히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 신상이나 금으로 신상을 너희를 위하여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너희 양과 소로 너의 본제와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무릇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곳에서 내게 강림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내게 돌로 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으로 내 단에 오르지 말라 내 하체가 그 위에 드러날까 함이니라